미안하다. 이거 보여주려고 칼을 긁었다. 양파. 옛말에 이런 말이 있지. 아니, 아씨. 옛말에 이런 말이 있지. 다다익선. 일단 칼 쓸, 칼 쓸 일은 더 이상 없고. 눈대중. 응. 한 바퀴만 두르자. 다들 통마늘 넣던데 편 썰어가지고. 마늘을 좋아하다 보니까 마늘 이 정도면 세 개 들어가겠지. 건더기 많이 했으니까 한 숟갈 반? 거의 두 숟갈. 살짝 처음 만들어 보는데 이런 비주얼? 어, 처음 만들어 보는데 이런 비주얼이 나네요. 끓을 때 동안 기다리고. 냄새는 그럴싸한데? 괜찮은데? 냄새는 그럴싸해. 괜찮아. 응, 냄새는 괜찮아. 어, 조금, 조금 더 끓일 것 같은데 덜 익혀서 넣을까? 어.
<clears throat> 물기 거의 다 빼고
나 좋아하는 거 알지? 내 거 치즈 두 장.
일단 처음 만들어보는 신라면 투움바 파스타 비주얼이 이렇게 됐네요. 음흠. 어차피 뱃속에 들어오면 다 섞이잖아. 면, 면 골고루 잘 배이게 간이. 어, 일단 비주얼은 그럴싸해요. 먹으러 일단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음, 음, 음. 투움바 파스타, 신라면 투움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단무지나 피클 이런 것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김치가 엄청 좋은 픽인 것 같아요. 음, 주말에 집 가니까 <clears throat> 김치 얻어야겠다. 김치가 이 집 김치 잘하네. 어. 이제 와서 봤는데 뒤에가 좀 지저분하네요. 다음에 좀 치우고, 음, 치우고 찍을게요.
음... 투움바 파스타 자체가 크림 파스타 그쪽에 좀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크림 파스타에 살짝 매콤한 게 들어간 그런 느낌으로 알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느끼한 거 자체가 잘 질릴 수가 있는데 근데 솔직하게 김치랑 먹어서 그런지 하나도 안 질려요. 음, 음, 음. 구독 부탁드려요. 아까보다 양파를 좀 더 익혔으면 아삭한 식감이 덜하고 흐물흐물해질 것 같아가지고 진짜 운 좋게 처음 만들어봤는데 타이밍 좋게 익힌 것 같아요. 신라면투움바 파스타 건더기 조금? 아휴, 베이컨 아깝다. 베이컨은 먹어야지. 베이컨은 못 참지. 솔직히 이 정도면 다 먹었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